안녕하세요. 인천뉴스 조선입니다. 인천광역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전 직원을 대상으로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합니다. 인천광역시 상수도사업본부는 6월 4일부터 14일까지 상수도사업본부 전 직원을 대상으로 4대 폭력 예방 통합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교육은 성희롱, 성매매, 성폭력, 가정폭력 등 4대 폭력의 심각성을 알리고 성에 대한 건전한 가치관 함양을 통해 서로 존중하는 건전한 직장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. 한편 6월 7일에는 상수도본부 대회의실에서 본부 3부, 수도시설관리소, 중부수도사업소 직원 약 200여 명을 대상으로 4대 폭력 예방 통합교육을 실시했으며, 본부 관계자는 상수도본부 특성상 교대 근무자 및 원거리 근무자가 많아 집합교육 2번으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실용성 있는 교육을 시키기에는 한계가 있어 작년과는 다르게 상반기에는 사업소마다 전문 강사를 통한 자체 교육 추진으로 전 직원 전문적인 폭력 예방 교육을 들을 수 있도록 하였다며 그 배경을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인천뉴스 조선이었습니다.